구름집 천상병.
오, 구름집 천상병.
15번, 18번 버스 종점. 여기 변두리, 나 사는 동네. 단골 술집이 있는데 아직도 간판이 없는 집이다.
와우.
나 혼자 구름집이라 부르는데 막걸리 한 잔 들이키면 꼭 구름 위에 있는 것 같아서다. 아주머니 아주 상냥하고 다닐만한 집.
한 잔만 하는 내게도 너무나 친절하고 고맙고 딴 손님들도 만족하는 이 술집. 끊을 사이 거의 없는 손님 투성이다.
수락산 밑자락 공기 맑고 변두리라 인심 순박하고 도봉산이 보이는 좋은 경치. 이 집 잘 되기를 나는 빌 뿐이다.
오, 좋아요.
우리 잘 되기를 우리는 빌 뿐이다.
아, 좋아요.